사실은 여러분 영상이 꺼졌습니다.
아유, 여- 영상이 날라갔네요.
이게.
아유, 죄송합니다. 아까 바글바글 끓고 하는 걸 했어야 되는데. <laughs> 더덕 맛있게 뭐 드시는 거.
그걸 편집을 하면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근데 조명빨이 훨씬 좋다. 예? 근데 도깨비님 머리가 빛나네. 조명빨에. 오늘 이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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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루셨어.
화면에, 영상의 화면이 어떻게 나올지는 직접 봐야 돼 이제.
와, 먹음직스럽게 나오네 음식이.
자, 요거는 더덕구이입니다. 더덕구이.
잘 드신다. 더덕구이 옛날에 먹어버릇 해갖고. 그지요? 옛날에 반찬 없으면 뭐 그거 들고 산으로 갔다며 캐러.
그렇죠.
옛날에 여기 다 저기 저기 금대부거리 더덕이 이렇게 많았어요?
그때 나무가 사람 키만 했어요.
나무가 그렇지 크진 않았지.
요즘은 토끼도 없어요. 토끼도. 또 왜 그런가 하면 그때는 더덕이 자,
옛날에는 옛날에는 나무를 많이 뗐잖아.
더덕이 자랄 만한 환경이 좋았고,
음.
지금 나무가 막 우리 집 때가 이만하거든. 더덕이 살 수 없는 환경이 이제는 아니에요.
아, 토끼도 잡아서 해 드시고 그랬어? 토끼고기 맛이 어때? 난 토끼는 먹어봤네.
아, 그건 한 삼십 년 전 얘기죠.
지금은 못 잡잖아요.
아니, 먹을 게 많은데 뭐.
그렇지.
그때는 토끼 나만 잡아먹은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그때는 토끼는.
그렇죠.
음.
삼십 년 전이면 뭐 구십 년대? 구십 년 초다.
정확하게 말하면 삼십 년 더 됐어요.
그러니까 구십 년도야. 아, 팔십 년 말 아니고 구십 년.
아, 지금도 맛있네, 겉절이가. 음? 음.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어휴.
지금
어우, 색깔이 너무 잘 나오는데요.
더덕구이, 이 꼴뚜기, 이 찌개 이렇게 있는데
육개장이에요.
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진짜로.
요거 김치요.
요거.
겉절이. 원래 겉절이가 밥도둑이에요. 사실 따끈한 밥에 먹으면 맛있지.
정말 맛있네. 왜? 배추가 좋아서입니까? 잘 담아서입니까?
배추도 고소하고 얇고 일단 배추가 두꺼운 맛이 없거든. 물이 많잖아요, 수분이.
그렇죠.
이건 얇잖아요. 아삭아삭거리고.
음. 더덕구이. 더덕은 정선 태백 더덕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렇다 그러더라고.
음.
이게 더덕구이입니다. 초벌을 한번 굽고 양념을 발라서 약한 불에 구웠어요. 그랬더니 딱 먹기 좋던, 좋다.
음. 오늘 고생했어요, 진짜.
참 하여튼 이것도 보시는 구독자님도 도깨비님 복 많다고 하시겠다. 이거 더덕 이거 먹기 쉽지 않아요. 도시 사람들.
그렇죠.
내가 여기 오니까 이런 거 막 주고 그러는 게 너무 신기해. 옛날에 이 더덕 먹으려면 진짜 힘들었어.
정선 태백 더덕은 거의 산더덕이나 마찬가지, 지대가 높아서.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내가 보니까 정성 것 같아.
그분이 근데 태백 구독자예요, 태백 구독자.
어, 그래요? 또 또야 너는 네 밥 먹어야지. 꼭 아저씨 밥 식사할 때 되면 꼭 그러더라.
아유, 때깔이 빨그리한 게.
그러니까 조명빨이 좋네요.
아, 우리 여사가 오늘 사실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 가, 갔다 오고.
맞아. 넌 아무데도 안 갔잖아, 또또야.
<laughs> 장례식장 갈 때 우리 또또 자기도 데려다 달라고. 가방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아유.
김치는 또 잘 드시네. 겉절이는.
내가
신 거를 못 드시고 하는 거?
이 치아가 옛날처럼 좋다면 이거 벌써 다 먹었어요, 이거. 나이가 먹으면 나 옛날에,
점점 더해 이제 나이 먹으면.
옛날에 그 형님들이 이빨이 약해졌네 이러면 도대체 뭔 소리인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이고, 이빨이 왜 약해졌니? 나가도 육십이 넘어가다 보니까 아, 이제 이해가 가는 거야. 뭘 마음대로 칵 씹지를 못하겠어, 이제는.
당연하지. 아, 그리고 옛날에 젊어서 그렇게 오징어를 많이 씹으셨다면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오징어 사가지고 그냥 집에서 질겅질겅 씹었으니 그게 이빨이 안 나가.
그때 누가 그런 소리 하더라고. 너 그 오징어 그리 먹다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 고생한다고.
예, 그렇지.
젊었을 때 주변에 충고하면 안 들리잖아요, 잘.
맞아요. 음. 우리는 오징어보다 나는 옛날에 쥐포 참 많이 먹었는데. 그때 쥐포 나올 때 막 연탄불에다가 구워가지고 먹으면 맛있었어.
그래도 여자, 근데 우리 여사님 아직 치아가 좋잖아요.
난 아직 내 인데?
우리 나이에 비해서는.
그렇지. 근데 휘었지, 나도 한 두 대는.
음. 드시는 거 보면 내가 볼 때는 아직 좋아.
근데 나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는지 음. 밥 먹을 때 보면 똑똑 흘려. 근데 그게 치아하고 연, 연관이 있는 거야. 옛날에 보면 엄마 아버지도 노인네들 봐봐. 흘리시잖아, 막.
맞아. 그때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게.
이게, 어, 이게 치아에 문제가, 음,
내가 볼 때 치아도 치아고, 입술도 탄력이 떨어지는 거야, 입술도.
어, 탄력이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야. 옷에 묻고 막 그러잖아.
나도 어떨 때 짜증날 때가 있다니까. 먹다 보면 톡톡 흘리는 거, 와, 저도.
어휴,
요걸 마지막 한 그릇.
진짜 잘 드셔. 오늘 새끼 드시는 거야, 새끼. 그죠?
그러면, 그럼 사람이 세 끼 먹지 두 끼 먹습니까?
원래 두 끼 드셨잖아, 도깨비님.
음. 자, 이제, 음.
밥 더 드려요?
저녁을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이제 저녁 일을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음, 어제 실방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맞아, 어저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저 우리 여사 요리하느라고 수고했습니다. 덕분에 아주.
아, 이거, 이거 더덕 요리 하니까 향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사포니가 이게 칼로 팍 자르니까 진액이 쫙 나와, 그냥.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입니다.
자, 아, 잠깐만 끄지는 말고 커피 한 잔 주세요.
열심히 안전운전 하세요. 저녁. 네.
좀 연결 늘려야 돼. 다 들어가서 찍어야지. 어. 왜 이러십니까, 아저씨?
또또가, 또또야, 아이고, 일로 와. 이거 하나 주, 내가 주지 않았어, 이거? 일로 와. 이거 하나 줄게. <laughs> 아니, 소리 질렀어?
아,
나도 소리 질렀죠?
사실은 밥을 더 먹고 싶은데 저녁 일에 지장이 있어요, 진짜로. 너무 많이 먹으면 졸리더라고.
맞아.
아, 구수한 찌개. 하여튼 뭐든지 잘해.
아, 이 방망이가 두들겼더니 그냥 코에 사포니가 다 묻어버렸어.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일 가야 됩니다. 저녁 일. 오늘 조명도 고치고, 사실 그동안에 식탁에서 저 밥 먹으면서 뭔가 모르게 조명이 좀 아쉬웠거든요.
아쉽다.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요거 하나만 켜놓으면 둘이 밥 먹는 데 지장이 없어요, 사실은. 저 밝은 불 다 꺼도 내가 볼 때는 밥 먹을 수 있겠죠.
그럼 충분하죠.
일종의 무드등.
유튜브에서 뭐 하는 일은 어디든 안 아끼시잖아. 도깨비님은. 투자를 엄청 잘하시지.
아, 그 유튜버 또 이십이만이 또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알지. 맞아, 맞아.
이걸 쓴 만큼.
남들은 떼돈 버는 줄 아는데, 아이.
야, 근데 괜히 하는 말이라 이 겉절이가 참 맛있네. 응? 참 맛있어. 나 한 숟가락만 더 먹어도 돼, 이거.
이거 먹고 내 밥 뺏어 먹으려고 그래. 수저 좀, 아이씨, 밥그릇 주세요.
딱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이 이거, 이게 한 숟가락이지.
그 앉, 앉아서 같이 먹어 주시는 것만 해도 그거 안 나옵니다, 여사님은. 안 나와요, 안 나와.
맛있네요. 밥이 맛있게 했다.
절대 안 나오고. 손만 나오네.
나 내 생전에 이거 처음 해봤어. 아까 유튜브 보고도 배웠기도 하지만 엄마 하는 거 보고 옛날에 이거를 그렇게 아껴가지고 아버지하고 아들만 챙겨주는 거야.
음.
응?
옛날 어른들이 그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잖아요.
음, 그래.
딸들은 시집가면 그만인데 뭐 이런 거.
우리 집에 특히 우리 엄마가 특히 그랬어. 아주 좋은 거, 좋은 음식이면 딸 먼저가 아니라 아들 먼저였어. 그래서 내가 딸 중에서 제일 건의를 많이 해. 엄마는 왜 아들밖에 아들만 챙기냐고. <laughs>
옛날에 시골 우리 외갓집에 가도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미꾸라지 잡아오면은 아들만 주는 거야.
음. 그래. 옛날 엄마도 다 그랬어. 아들을 낳아야지 그 집안 식구가 되는, 되는 거래.
아들 안 오면 쫓겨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음, 맛있게 했네. 음, 아삭아삭.
이제
참 잘 드세요. 진짜. 먹은 거 이렇게 많이 드셨으니까 먹은 값을 하세요, 오늘. 알겠어요?
지금까지 밤 열두 시까지 이제 쇠가 빠지게 일해야 돼요.
아니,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이게 뭐야?
이거 먹고 얼른 나가야 돼요. 아, 에이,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십이 분이구만.
왜 이럽니까 왜? 응?
이제 끄시라고. 아유, 맛있네. 내가 처음 했는데 더덕구이 진짜 성공이네요. 자, 이런 맛이. 아, 그래서 더덕더덕 그러는구나.
더덕구이.
아유, 무서워요. 얼굴 가까이 대지 마.
자, 시청자님들 여기서 뵙겠습니다.
아우, 참 쇼를 잘해요.
네, 며칠째 비가 오고 있는데 건강하시고 항상 건승 바랍니다. 눌러세요.
감사합니다.